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소망이 마음속에 넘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히브리서 11장 1절로 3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는 믿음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속담에 지성이면 감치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정성이 지극하면 하늘도 감동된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일이나 소원을 갖고 정성을 다하면 하나님의 손을 움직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하시지 않았을 때는 혹시 이런 방식으로 역사하셨을지 모르지만 오늘날에는 결코 그렇게 역사하시지 않습니다. 성경 사도행전 17장 30절로 31절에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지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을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그러므로 오늘날에 있어서 하나님의 손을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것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의 능하신 손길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치료하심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치료의 건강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가난과 저주를 대속하였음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부요와 축복의 역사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는 이러한 믿음을 어디에서 얻을 수 있을까요? 성경 로마서 12장 3절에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분량대로 믿음을 나누어 주셨다고 기록하고 있으며 또한 마태복음 17장 20절에는 너희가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못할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만 하면 얼마든지 하나님의 손을 움직일 기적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이 없다고 걱정할 필요도 없고 믿음이 있기는 해도 너무 작아서 기적을 체험할 수 없다고 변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믿음의 분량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믿음을 어떻게 개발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관심의 초점은 내가 과연 가진 믿음을 어떻게 개발하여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느냐에 두어져야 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는 능력 있고 살아있는 믿음을 개발할 수 있도록 몇 가지 길을 제시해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는 믿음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분명한 목표를 가져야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믿음을 가질 때 분명히 바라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영생을 믿는 자는 천국에 대한 명확한 바라봄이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치료해 주심을 굳게 믿는 자는 치료받은 건강한 모습을 확실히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대체적으로 막연한 기도를 합니다. 무조건 하나님께서 좋고 아름답고 풍성하게만 채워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막연한 기도는 듣지 아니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목표가 분명하지 못한 사람과는 함께 일을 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날씨가 좋은 한낮에 확대경을 들고 햇빛을 모아 종이 위에 초점을 맞추면 불과 1분이 못 되어 연기가 나고 종이에 구멍이 뚫어지면서 불이 타오릅니다. 그러나 아무리 햇빛이 따갑고 날씨가 좋아도 그 빛만으로는 종이를 태울 수 없습니다. 또 확대경을 사용하더라도 초점을 맞추지 않으면 태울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목표가 있는 기도와 목표가 없는 기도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도 주님께서는 그들이 찾아온 목적을 분명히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냐고 물어보셨습니다. 그 까닭은 주님께서 인간의 생각을 환하게 감찰하시고 다 알고 계시지만 그들의 입에서 뚜렷한 목표가 고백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는 7천여 가지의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약속 위에 분명한 목표를 세워놓고 기도하고 실천한 사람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 분명한 목표를 세워놓고 기도하여 응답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는 믿음을 개발하려면 뜨거운 소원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목표를 갖고 기도하되 미지근한 태도로 되면 좋고 안 되면 말자라는 요행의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목표를 가진 후에는 뜨거운 소원을 갖고 열렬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제가 프랑스에서 성회를 인도할 때였습니다. 한 자매님이 척추가 부러져서 5시간 동안이나 차 안에서 누운 채로 성회 장소까지 찾아왔습니다. 그 자매님은 성회 참석에서도 맨 앞에 길게 누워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그의 마음에는 치료에 대한 굳은 믿음과 뜨거운 소망이 있었고 제가 말씀을 전하는 순간순간마다 아멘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결국 그 자매님이 아멘으로 받아들인 그대로 그 자매님은 예배를 마치기도 전에 누웠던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그녀의 마음속에 있었던 뜨거운 소원이 하나님의 치료의 손을 움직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안에서 현실에 집착하지 말고 찬란한 꿈을 가슴속에 깊이 새기고 뜨거운 소원으로 하루하루를 기대하며 살아나가야 합니다. 목표를 가진 후 마음속에 뜨거운 소원을 가져야 목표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는 믿음을 개발하려면 담대히 입으로 시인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분명한 목표를 갖고 뜨거운 소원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믿음이 있다면 이 믿음은 자연히 밖으로 흘러 넘쳐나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도 마음속에 끓고 있는 믿음을 비록 아직 현실로 나타나지 않았을지라도 담대히 입으로 시인해야 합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시죠. 빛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지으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창조적인 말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입으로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말을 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만일 여러분이 가정의 평안을 소원하신다면 하나님께 뜨거운 소원을 갖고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에 평화가 있으리라고 외쳐야 합니다. 그리고 할 수 있다면 가족끼리 하나님의 축복과 평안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라고 서로에게 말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입술의 시인대로 그 능하신 손길을 펼치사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믿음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이면 누구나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여러분을 통해서 기적이 나타나지 않은 것은 여러분의 믿음이 개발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시대는 기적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통해 기적을 베푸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은 나는 믿음이 적어서 기적을 체험할 수 없다고 말씀하지 마십시오. 다만 여러분의 믿음이 개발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분명한 목표와 꿈을 그리면서 기도하시고 간절하고 뜨거운 소원을 가지며 믿음으로 담대히 입으로 시인하십시오. 그럴 때 내 앞에 놓인 수많은 문제는 해결될 것이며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손길을 움직이는 살아있는 능력 있는 믿음을 소유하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승리로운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아버지 마음속에 확실한 믿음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믿음은 목표를 통해서, 꿈과 환상을 통해서, 입술의 시인과 고백을 통해서, 인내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모든 사람들, 모든 청취자들이 이와 같은 기적을 마음속에 체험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